콩하면 영월, 장맛은 영월. 이천이십일 년 강원도 영월군청이 야심차게 준비하고 추진해온 영월 전통장의 미래성장 프로젝트 영월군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영월군의 다양한 장류 인프라 산업을 기반으로 장류 산업 고도화와 농촌 일자리 창출, 농가 소득 향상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추진 중인 영월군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영월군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칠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 전통 장류 체험을 연계한 관광상품 개발과 장류거점센터 구축, 주민 역량 강화 등 영월 전통장의 더 큰 미래를 만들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영월 전통장 활성화에 기여하는 지역주민 십 인 이상의 장류 기업 또는 조직인 액션그룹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인 액션그룹 아카데미를 운영해 영월 전통장의 성장과 발전을 함께하기 위한 실력과 가능성을 키웠는데요. 지역 주민이 주도적으로 저마다의 아이디어를 사업화할 수 있도록 주민 공모 사업을 함께 추진해 영월 전통장의 더 큰 성장 가능성과 새로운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역 주민이 영월 장류 제품을 보다 원활하게 생산할 수 있는 영월 장류 거점센터 운영, 영월 전통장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체험 전시센터, 장류브랜드 제품 개발 등 탑 플러스 인프라 구축으로 영월 전통장이 더욱 성장해가는 큰 꿈을 키워오고 있습니다. 영월 장류를 활용한 음식을 판매하는 맛집 체험, 다양한 영월 장류 제품 체험 행사도 펼쳐 남녀노소 누구나 사랑할 수 있는 영월 전통장의 매력도 널리 홍보해왔습니다. 이십 년 넘게 죽염과 솔순으로 전통장을 만들어 온 산속의 친구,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행복해지는 유통을 꿈꾸는 자연치유, 영월 전통장을 활용한 음식의 참된 맛을 통해 영월 전통장의 가치를 알리고 있는 날아라외식업, 영월 장류 제품이 널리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아갈 수 있도록 다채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영월제빵연구회 등 수많은 액션 그룹들도 성공적 사업 수행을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 모두 이천이십일 년 성공적인 사업 수행을 통해 이룬 값진 성과를 토대로 영월 전통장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데에 아낌없는 열정으로 노력해 가겠습니다. 영월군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의 힘찬 내일을 기대합니다.